강아지 미용실. 짱아야, 안녕. 어디가? 어, 내일 예쁜 강아지 선발대회 나가려고 초피 미용실 데려갔다 왔어. 우리 토롱이도 나갈 건데. 어, 지, 정말? 근데 토롱이 목욕도 좀 시키고 털도 이쁘게 깎아야 될 것 같은데? 왜? 이쁜데. 아우, 냄새. 그럼 나 간다, 짱아야. 안녕. 아, 그래, 안녕. 어서 오세요. 에이, 예, 강아지 털을 자르러 왔어요. 네, 제가 이쁘게 잘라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세요. 먼저 목욕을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.